짠, 짜라잔. 충청도 순경. 재밌겠는데?
벌써 웃긴다.
재밌겠는데?
벌써 웃기다, 벌써 웃겨.
충청도 순경 재밌겠어. 이영훈 씨가 보냈습니다. 오래전 아는 형님의 누님이 청주에서 운전 중이셨어요. 편의상 누님 시점으로 좀 쓰겠습니다.
면허 딴 지 얼마 안 된 초보인데다가 차는 수동입니다. 사거리에서 좌회전 신호대기에 걸렸는데 하필 제 앞입니다. 네? 제일 앞입니다. 신호대기에 걸렸는데 떨렸습니다. 시동 꺼먹으면 어떡하지?
그렇지. 이제 출발해야 되는데 시동 꺼먹으면 출발이 안 되니까.
그렇죠. 맨 앞인데.
예, 이제 수동이니까 이게 클러치 반클러치 잘 밟고 해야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좌회전 들어오고 바로 시동을 꺼먹었습니다. 심장 소리가 귀에 들려오고 식은땀 났어요. 다시 시동을 걸어보지만 바로 꺼먹습니다. 이젠 손도 떨립니다. 뒷차들은 난리가 납니다. 뭐라 소리도 지릅니다만 심장 뛰는 소리가 더 커서 안 들립니다. 결국 신호를 넘겨버렸습니다. 저기서 아까부터 보고 계시던 순경 아저씨가 다가옵니다. 창문을 내리라길래 떨리는 손으로 손잡이를 돌려서 겨우 창문을 열었습니다. 순경 아저씨의 말씀. 순경 아저씨의 창문이 열린 순간 하시는 말씀.
어째? 마음에 드는 색깔이 없는겨?
신호등 색깔이.
아이고, 암만 그래도 하나는 골라서 꼭 가야 되는데. 다음 신호에 꼭 가죠, 예?
참 친절하고 구수한 순경이었습니다.
야, 진짜. 야, 신호등 색깔 중에 어떻게 마음에 드는 색깔이 없는겨? 왜 안 가는겨?
한 번을 안 가니까.
우리는 세 가지밖에 준비가 된 게 없는데.